네, 청년창업 런웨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합니다. 만약에 저 우주 어딘가에 저랑 똑같은 얼굴의 도플갱어가 살고 있다면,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과연 어떤 방식의 삶을 살고 있을까요? 예, 일단 뭐 못생겼다는 의견들이 종종 있네요. 혹시 지금의 제 모습과 비슷할지 여러 상상을 한번 해보고 났는데, 도화지 위에 물감을 입히듯 즐거운 상상으로 제2의 인생을 만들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무에서 유를 만드는 남자 김학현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게 뭐 딱 인물에서부터 약간 예술을 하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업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3D 도자기 아트토이 무스토이 대표 김학현입니다.
예. 그곳은 뭐 연인들이 굉장히 좋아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한 90% 정도가 연인들입니다. 홍대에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렇죠. 연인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결혼을 한 사람들은 또 그냥 또 좋아하긴 할 텐데.
아, 연인 때 와서 만들어서 결혼하고 애를 낳아서 애를 그리러 오시는 그런 또 손님들도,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죠. 아이를 또 그리고. 야, 직접 그립니까?
직접 그리십니다.
그림을 못 그리는데요.
네. 아, 도자기이기 때문에 재질이 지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계속, 아, 내가,
네, 지워가면서 다시 그릴 수 있으니까 아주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아, 서로를 그려주기도 하고, 본인이 본인을 그리기도 하고.
네, 맞습니다. 네, 본인이 그려서 선물하기도 하고 서로 그려주기도 하고.
예. 그 전에는 어떤, 창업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데요?
한 25년 광고 감독으로 일했습니다.
아, CF 감독으로요?
네, 네, CF 감독으로. 네,
오, 광고 감독님으로 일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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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25년 동안? 예, 아, 저는 뭐 광고를 이렇게 찍은 적이 없어서 만나뵐 일이 없었네요.
아, 네. <laughs> 그러네요.
예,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광고가 하나 들어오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영 안 들어옵니다. 예.
네,
그러면은, 감독님이 직접 기획하고 찍으셨던 어떤 CF 좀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CF가 있습니까?
네.
뭐 아파트 광고나 기업 광고들 위주로 많이 찍었습니다. 뭐 그 가구 광고든 뭐 카드 광고든 한 430편 정도 찍었습니다.
예. 와, 많이 찍으셨네.
네, 많이 찍었습니다.
모델분들은 엄청 화려하셨겠어요?
그렇죠. 전 다 만나봤다고 볼 수 있죠.
다 만나, 왜 저만 안 만나봤죠?
아, 그러게 맞습니다. 아, 좀 더 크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아, 저도 그러고 싶죠.
<laughs>
준비해 오신 영상이 있으시죠?
네.
예, 영상을 보고 이야기를 마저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스토이 카페, 드로잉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학현입니다. 제가 저 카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자, 저를 따라오시죠. 오시면 이렇게 인형이 하나 아주 떡하니 놓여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시면 이 공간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작가들 작품이나 또 일반 손님들 작품들이 쫙 있고요. 월드컵 때 차두리 선수가 직접 사인해 주신 무스토이도 있습니다. 이제 무스토이는 도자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펜을 사용합니다. 유성펜을 사용해서 그릴 수 있고요. 유성펜으로 그리면 안 지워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우냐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소독용 알코올을 면봉이나 냅킨 같은 데 묻혀가지고 지우면은 지우개로 사용할 수 있어서 대중들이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막 저희 디자이너가 현병수 씨를 그렸습니다. 이쪽은 제가 심혈을 기울인 커플존입니다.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서로 그려볼 수 있고 뭐 이렇게 좀 이런 거를 남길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고 왔어요.
직접 이렇게 색칠하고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요. 각자한테 좋은 선물이 된 것 같아 기분 좋아요.
네, 둘만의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상으로 무스토이 카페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카페에 오시면 아주 특별한 그 연인들의 추억을 만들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정말 다양하네요.
네.
와, 예.
제가 직접 네, 그렇습니다.
아, 저를. 야, 아, 이게 저군요. 야, 고맙습니다. 야, 이걸 저 주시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그럼요. 네.
야, 이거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하죠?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야, 그래요. 야, 저보다 좀 낫네요. 오, 이거 정말 소중하게.
네.
예.
CF 모델로 써야 되겠습니다.
아, 예. 오, 예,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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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제가 여기다 놔두고, 예, 옆에서 좀 잘 있어? 어.
그러면 여기에 다녀가신 분들은 총 한 몇 분 정도가 다녀가신 겁니까?
네. 네. 지금 오픈한 지 한 6년 정도 되니까 한 3만 명 정도, 네, 다녀갔다고 봅니다.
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쪽에 미술이 굉장히 홍대에는 발달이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미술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겠어요.
네. 저도 그런 줄 알고 이제 홍대에 냈는데, 네, 주로 아까 보신 인형들, 무스토이들은 전부 일반 사람들이 와서 그려놓은 것들이 훨씬 많습니다.
예, 그게 아니었어요. 예. 오, 그래.
네, 네.
단골 확보가 좀 되나요, 이게?
단골은 이제 연인들은 주로 뭐 기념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100일 기념, 200일 기념, 300일 기념 뭐 이런 식으로 또 와서 또 각자의 또 다른 캐릭터를 또 만들어 가시는 분들.
예, 예. 예, 예.
그러다가 또 결혼하신 분들은 또 아기를 와서 또 아기를 그려서 다시 올려놓으신 분들도 계시고, 네.
오, 요거, 예.
헤어지면 깨버리면 되고.
그런 장점이 있네요.
좋아하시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laughs>
예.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는 지금 6년 되셨다고요.
네.
예, 뭐 많이 또 성장을 하셨을 거라고 주위에 입소문도 많이 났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연매출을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연 매출은 그냥 매장 내에서 한 3억 정도 됩니다. 네.
매장 내 뭐 다른 또 부가가치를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네. 아, 매장, 그 이제 매장에서 이용하실 수 없는 손님들은 이제 택배를 원하시는가 아니면 이제 교육 학교 쪽에 교육 프로그램 쪽으로 저희가 이제 납품하거나 이래서 그런 매출이 다 합쳐져서 한 3억 정도 되는 겁니다.
예. 예. 오. 그렇군요.
네.
다양하게 이렇게 일을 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때요? 이렇게 광고 감독님으로 살아왔던 인생과 지금 창업을 하셔서 창업가로 살아가시는 그 인생의 어떤 금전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어떻습니까?
네. 금전적인 건 광고가 낫습니다.
예, 예,
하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다시 제2의 인생을 살아가는 도전에 있어서는 지금 무스토이를 하고 있는 게 저한테는 더 보람찬 일입니다.
예. 예.
네.
아, 예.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시고 그 제2의 인생이 되기까지 지금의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광고를 20년을 했기 때문에 정말 광고하는 사람들은 다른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년까지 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아, 이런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를 카페로 냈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봤더니 안 될 것 같다. 근데 몇 년 뒤에 보면 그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제 아이디어가 아닌 거죠. 창업하는 사람들께 이야기를 한다면,
어이구, 고맙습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88년도에 광고를 시작했고 25년 정도의 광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5년 전에, 그러니까 20년이 되는 시점에 제가 무스토이라는 새로운 그 드로잉 카페를 오픈하게 됐습니다. 광고 생활을 하면서 정말 그 한 달에 7개 정도를 찍은 그런 시간도 있었고, 한 달에 1개를 찍은 시간도 있었고, 굉장히 그 메이저에 있으면서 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예, 보통 감독들이 1년에 24편 정도 찍으면 이제 한 달에 2편 정도씩이니까 그 정도면 많이 찍는다고 하는데, 제가 한창 많이 찍을 때는 한 38편, 뭐 35편 이렇게 찍었으니까 굉장히 많이 찍었었죠. 예. 그런데 어느 순간에 제가 그 뒤를 돌아봤을 때 저도 모르게 나이가 들어있더라고요. 아, 이게 나이가 들으면서 일은 이렇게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고 나이는 올라가고 있었고, 그게 굉장히 저한테 고민을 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그리고 오로지 28살에 시작한 광고를 20년을 했기 때문에 정말 광고하는 사람들은 광고 위에는 전혀 다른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년까지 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자연적으로 나이가 들면 그냥 뭐 4, 5종, 5, 6도처럼 이렇게 밀려나야 되는 어떤 자기의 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려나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런 고민 때문에 집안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20년이 되는 시점에 안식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1년의 기간 동안 내가 그 말은 안 했지만 새로운 사업의 아이템을 한번 개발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중국에 유학을 갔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그 여행지에 있는 것들을 뭐 풍경도 많이 보고 사진도 많이 찍었지만 유심히 이제 아이템 같은 거를 보기 시작했어요. 아, 어떤 게 괜찮을까? 저거 한국에도 있는 거네. 아니면 저거는 없는 거네. 뭐 이런 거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하고 다녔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얀 석고로 된 그 형태의 모든 형태에 있는 그 동물들이라든가 이런 것에 아이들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인형을 판매하는 것을 이제 최초로 봤습니다. 근데 그게 어느 유원지나 가도 그게 있는 거예요. 어디 장자지에 가도 있고 뭐 어딜 또 가도 있고. 그래서 아, 저런 아이템은 이런 유원지에 와서 사람들이 그릴 만한 곳은 아닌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냥 어떤 킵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해에 있으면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 티엔지팡이라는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은 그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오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 지역에서 그 도자기로 되어 있는 것들을 판매하는 곳에서 그런 인형들이 있는 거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아이템을 굉장히 그 중국에 있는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이게 만약에 뭐 홍대에서 오픈했으면 어떻게 될까?
대학로에 하면 어떻게 될까 하고 머릿속으로 밤마다 누워서 시뮬레이션을 돌린 거죠. 가지는 못하니까 시뮬레이션을 돌린 거예요. 오늘은 손님이 한 팀 들어올까? 이건 잘 모르는 거니까 아예 없을까? 이런 고민을 6개월 동안을 계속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찾아오는 사람들, 만나러 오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에게 아, 이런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를 카페로 냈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라고 물어봤더니 90%의 사람이 대부분 다 별로 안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와서 그리는 거, 그린 거를 사가면 모르지만 자기가 직접 그린다는 건 좀 힘드니까 그거는 아마 뭐 오픈해도 3개월 정도밖에 못 버틸 거야 라고 저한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좀 많이 했죠. 하지만 그 1년 10개월을 마치고 다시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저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자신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트토이라는 것은 플라스틱이 원래 원조였습니다. 그래서 원조였기 때문에 플라스틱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크릴 물감으로 덧칠을 한다거나 하니까 매니아층이 있었는데 매니아층만 구성하고 있었는데 도자기는 누구나 아까 보신 것처럼 지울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쉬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이렇게 딱 봤을 때 기존에 있던 아이템이지만 그 재질을 바꾸면서 그거의 하나의 어떤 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것을 보더라도 그 재질을 바꾼 거에 대한 그 아이디어가 이렇게 하나의 좋은 창업거리가 생긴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예. 그리고 그냥 연인들이 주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한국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뭐 영화를 보거나 차를 마시거나 뭐 쇼핑을 하거나 뭐 이런 거 외에는 없었으니까 그 연인들을 끌어들이면 괜찮겠다 하고 타겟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캐릭터 자체를 뽀로로 디자이너인 최상현 씨를 만나서 소개받아 만나서 그 캐릭터를 6개월 동안 개발을 하고 그리고 그 오픈을 했습니다. 카페를 오픈하고 나서 한 3개월 정도는 제가 이게 잘못 차린 거 아니야? 손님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 홍보하는 일도 뭐 더뎠고 그리고 지나가면서 들리는 그런 일들이 아니었고 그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냥 보고 이런 게 뭐야? 그리고 다시 나가고 이러한 일들이 좀 많아서 나름대로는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그 막 생길 시점에 그 당시에 파워블로그라는 것이 유행했었어요. 2010년도 당시에. 그래서 홍대에 나오는 사람들은 전부 카메라를 하나씩 들러매고 나왔습니다. 파워블로거가 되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서. 그래서 그 카페를 오픈하고 다 누구나 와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했고, 그리고 오는 손님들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그리고 무스토이를 가지고 포스팅을 해서 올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포스팅이 지금 한 5,000개 정도가 올라가 있는 거로 블로그에만, 네이버 블로그에만 있는데, 그 포스팅이 된 것이 정말 운이 좋게도 싸이월드, 그 당시에 싸이월드 메인 페이지에 그 포스팅이 올라가면서 젊은 연인들한테 와서 그 무스토이를 즐긴 사람들한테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 뒤로는 계속 사람들이 찾아와 줬어요. 늘 고맙게도 저희 카페를 찾아와 주고 와서 같이 연인들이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학교에서도 저희 아이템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학교들도 많이 생겼고 교육 프로그램으로도 저희 아이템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좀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 속에서 이러한 아이디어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경험을 할 때 인풋에 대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저는 광고할 때 광고만 알았어요. 그래서 광고하는 사람만 만났어요. 매번 광고하는 사람만. 뭐 1년 내내, 2년 내내 뭐 쭉. 그런데 어느 날 돌아보니까 제가 다른 거에 대해서는 참 문외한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풋이 어떤 걸 잡냐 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어떠한 그 전공이 있지만 비전공인 어떤 사람들을 자꾸 만나야 됩니다. 같은 이야기를 나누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자기가 하기 때문에. 근데 문학을 하는 친구를 만나서 지금 현재 문학이 어떠한 시세에 있는지, 음악하는 친구를 만나서 또 음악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뭐 책을 읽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미술이 어떻다든지 그런 거를 자꾸 만나서 들으면 그게 자기가 공부를 안 하더라도 그 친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인풋으로 들어와요. 인풋으로 들어와 있으면 자기 몸에 있는 인풋은 어느 순간엔가 끄집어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다양한 광고를 했다고는 하지만 다양한 작품들을 하면서 그 인풋이 자연스럽게 쌓여 있던 건데, 그게 다시 그 정말 절박하고 어떤 사업 아이템으로 끄집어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인풋이 굉장히 안에 많이 있어야 정말 좋은 아웃풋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직 나이들이 뭐 젊은 창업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험이 많지 않겠지만 제2의 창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만큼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좋은 아이템을 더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창업하는 사람들께 이야기를 한다면 어떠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는 그 아이디어를 행동을 해야지 자기 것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광고를 할 때도 아이디어를 막 짜놨는데 그게 광고주한테 안 팔렸을 때, 아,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안 팔렸어요. 근데 몇 년 뒤에 보면 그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제 아이디어가 아닌 거죠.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이디어가 돼서 나온 거죠. 저는 못 팔았고 그 사람은 팔았던 겁니다. 그것처럼 자신이 어떤 아이템을 결정하고 생각을 했다면 그거에 대해서 행동을 해야 자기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강연 잘 들었습니다. 사실 그 제2의 삶에 대한 고민은 정말 피해갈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네.
예, 이렇게 뭐 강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아이디어가 있으면 실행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두렵지 않으셨나요?
아, 두려움은 있었습니다.
예.
네. 하지만 어떤 결정을 딱 했을 때 그 행동한 것이 그 두려움을 극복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예상치 못했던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이 일을 하면 창업을 하신 다음에.
그렇게 어려움은 초반에 이렇게 손님들이 없었던 거에 대한 이걸 뭐 괜히 차렸나?
없었어요. 예. 예.
이런 자신감이 없어지는 그거 외에는 그렇게 어려운 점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래요?
네네.
아이디어 관련해서 이렇게 창업을 할 때는 지속적으로 누구보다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핸드폰을 통해서 지금 시대가 똑같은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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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그냥 검색창에 어떤 글자를 하나 치면 그 사람들이 네이버를 보고 있다면 전부 네이버에 올라온 기사밖에는 볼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좀 더 색다른 것을 찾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색다른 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칩니다.
네네.
이제 하다 보면요, 지쳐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저도 이제 개그 아이디어를 짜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개그를 짜다 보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인이 돼야 되는데 맨날 어떤 아이디어를 낼까 아웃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조금 쉬어가는 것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 인풋을 어디서든지 끌어와야 된다는 거죠.
어디서 누군가를 만나서라도 계속 끌어와야 돼.
네. 지금 약간의 이제 지금 5년이 되고 나서는 약간의 이제 교육용 아이템으로 또 이렇게 액자식으로 만든 그 도자기 토이를 또 개발을 했어요.
예. 예.
캐릭터를.
예.
그래서 그 교육용 사업 쪽으로 학교 쪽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프로그램과 같이 선생님께 제공하는, 그래서 확장 영역을 좀 넓히고 있습니다.
예.
네.
그냥 연인끼리 처음에 연인을 타겟으로 해서 예, 이렇게 도자기 인형을 서로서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려주고 이런 거를 했다면 조금 더
해서 네. 네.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영역을 확장을 해서 학교 쪽 초중고에 예, 해서 학교에서 진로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인생에 대한 미래의 인생을 그리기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제공을 하면서 저희 무스토이를 납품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보통 많이들 실버 창업을 생각을 하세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준다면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으세요?
그런 분들은 어쨌든 그 실버 세대들은 경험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일반 청년보다는.
예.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은 보면은 그 경험을 쌓는 동안에
예.
그 부가 어느 정도 축적돼 있고 뭐 그런 부를 이용해서 그냥 크게 차리시려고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한 아이템을 생각을 하더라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거기에 더 신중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결정이 됐을 때 움직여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급하다 보니까 내가 1년 쉬고 난 아니야, 너무 오래 쉬면 안 돼.
네. 예. 네. 그렇죠. 더 신중해야겠죠. 예. 네. 예.
그럼 이 아이템으로 할까라고 하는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더 확신이 섰을 때 그때 바로 움직이시는 게 실버 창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네. 예. 자, 그럼 대표님에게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에게 아트토이란 무엇입니까?
50살에 보는 팁이다.
50살에 보는 팁이라고요.
네.
20살도 아니고 30살도 아니고 50살에 보는 팁이요.
네.
이유는 뭐죠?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갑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간다고요?
10년을 갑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저에게 아트토이는 그 10년 동안에 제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네.
대표님께서는 10년 동안만 이 일을 하실 거예요? 예?
그럴 예정입니다.
아, 진짜로요?
네.
또 제3의 인생을 또 도전을 하신다고요?
네. 다른 거를 또 계획하고, 네, 60살엔 또 어떤 다른 아이템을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그게 지금 대표님이 꿈꾸시는 런웨이의 모습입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길을 제공할 수 있고 또 방향을 제시할 수 있고 또 그럼으로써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이 제 런웨이의 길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도전해 나가시는 모습이 이렇게 뭐 조금 제 입장으로 봤을 때는 왜 그러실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멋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네.
예, 또 굉장히 또 창의적인 모습인 것 같고.
감사합니다. 네.
예, 하지만 대표님이 하시는 지금 기업, 예, 또 뭐 10년을 꿈꾸시는 그 기업이 그래도 멋지게 더욱더 성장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기도드리고.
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늘 아래 새로운 건 없다고 하죠. 결국 내가 겪은 다양한 경험들을 어떻게 사업에 녹여내는지가 관건일 텐데요. 여러분만의 독창적인 방식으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길 응원하면서 청년 창업 런웨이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아, 좀 떨렸습니다. <laughs> 그냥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물론 행동해야 자기 것이 된다고는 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준비가 철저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실패할 확률이 아무래도 적어지는 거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걸 또 보면서 그 어떤 사람이 한마디 그 뭐 긴 이야기가 아니라 한마디 자기를 심금 마음을 울리는 그 이야기를 하나만 캐치해서 그거를 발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